랜덤이야? 아, 오케이.
어, 랜덤이야.
오케이, 오케이.
야, 그냥 정면 승부로 가자.
나,
뭐, 숨고 그러기 없고.
오케이, 나 5분 남았어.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끝내고 가자.
곧 올게. 나 여기 있어. 놀랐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잘못했어요. 잠깐만요. 여기 heal pack 없지?
어, 없어.
아, 젠장. <laughs> 망했다.
야, 일로와, 어딨어.
나 지금 해킹하려고 그 순간이동기 앞에서 겁나 열심히.
어, 그니까 내가 만든 덫이었어, 그건. 그건 내가 만든 덫이었어, 솔직히 말해서.
<laughs>
항상 내 또는 남겨둬야지.
아, 나 이거 앞에서 해킹하려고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오케이, 에임 대전이다. 덤벼라.
전설님, 이거는 우리 자존심 싸움이니까 스파이 같은 거 하면 안 돼.
아, 근데 나 근데 이거 나 어차피 나 탱커 유저라서 에임 개똥이야.
야, 둘 다 같은데, 에임이? 누가 히오스단 더 많이 맞추냐, 야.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이거. 아, 미친, 잠깐만.
들어와!
<laughs> 망했다. 개망했다 이거. 아, 저 형 잠깐만요. 형 잘못했어요. 어, 일로 와. Heal pack 왔다 뒤졌다.
어어어어어.
나이스!
<laughs>
아, <laughs> 아이 뭐 다이아 별거 아니구만.
아,
다이아 별거 아니구만.
아, 다이아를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근데 나 둠피스트 진짜 못해 나. <laughs>
아, 나랑 같네.
이거 보는 거 어떻게 해?
<laughs>
아, 맞았다.
아, 됐다.
아, 젠장. 잠깐만.
공채.
뭐 잠깐만, 잠깐만 멈춰 멈춰. 나 메뉴 하면 됐어. 기다려봐.
아, 메뉴 하면 됐어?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나 3분 남. 오케이, go go. 깜짝이야. 메뉴 하면 됐잖아. 아, 잠깐만. 이번 판 안 될 것 같아. 이띠.
오케이.
아씨. 아, 이거
아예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되는데.
안 돼. 아, 이거 솔직히 이거 3분 때문에 갑자기 안 와? 아, 나 진짜 못하네.
아마 이 판 이기는 사람이 최종 승리하는 거로 되지 않을까 싶네. 3분 남았다면.
아, 좀 미친. <laughs>
아, 이거.
아, 졌다 이거. 아, 졌다 이거. 아, 아, 뭐야, 나 이거 어디야? 나 이상한 데로 떨어졌어. 조선아.
왜 불러?
잠깐만, 잠깐만요. 한 대만, 한 대만. 아니, 잠깐만. 아, 형, 잠깐만, 형. 아, 저거 어디야?
잡았다. 오야, 나 피 20 남고 이겼다.
아니, 씨. 사람님,
와, 어.
또 한번 나와라. 아니, 뭐, 오리사야, 나 오리사.
예, 이겼습니다, 저가.
아.
감사합니다.
뭐, 5점 내기인가?
5점 내기야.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
아, 멀었다.
야, 방벽하지 말고 1대1 에임으로 싸우자.
에임으로 내려와, 일단 그러면 방벽하고.
어? 옆으로 와, 일로 옆으로 와. 아, 일로 기다려, 기다려. 일로 옆으로 와. 일로 방벽 버려. 방벽 버리고, 아이, 방벽 버리라.
아, 방벽하고 와봐. 방벽하고 내려와봐, 그냥. 그럼.
뭔 소리요?
이제 방벽 딱 한 번 쓸 수 있다고 하자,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시작. 잘 가시게.
아, 아, 에임은 안 된다, 진짜.
아, 나 1분 남았어. 나 중간에 제발.
1분 남았어?
마지막 판 뭐냐.
어?
아, 좆됐다, 이거. 아, 개망했다, 이거. 개망했다, 이거.
<laughs> 와, 전설님!
과학
와, 전설님!
나 이거 진짜 졌다. 아, 나.
어? 어, 완승. <laughs> 뭐지, 이거? 이렇게 된 거, 잠시만요. 자, 이제 전설님하고 트레이서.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이거 어떻게, 아, 됐다. 아닌가, 됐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와하. 내 트레이서 실력 아직 안 죽었구나.
이기는데?
전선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이기겠다.
전설님하고 우영님 한번?
맥크리, 내 친구.
오케이. 알겠습니다. 새삼스럽게 생각나는 거지만 우리 둘이 정말 호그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저기. 아, 아파. 오?
아,
와, 이거를? 모이라다.
네.
진실을 밝혀줄.
네, 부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유언입니까? 뭐예요? 왜 승부를 포기하는 거야? 왜 승부를 포기하는 거야 도대체? 내가 모이라를 들면은.
의지를 받아.
아, 리퍼다.
리퍼.
이거는요?
너희 곁을 걷는다.
이거 못 이기면 나 황금무기 버려야 할 것 같다. 오, 오, 오. 방금 뭐지 나? <laughs> 나 뭐지?
선생님 어떻게 다이아 갔어요?
우영님, 아, 그 전설님 지금 플레이해요. 제가 힐 주니까 아주 잘하시더라고.
승리.
어?
4대 1.
나 먹고. 아, 이건 졌다. <laughs> 이건 졌다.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전설님이 안, 야타 잘하시는데. 아, 나 구조하도 안 걸고 뭐 하는 거냐? 아, 안 돼.
전투. 솜브라.
네, 야타 잘하는 거 알아요, 제가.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곧 올게. 깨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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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았다. 정크랫. 전설님하고 우영님 한번 해보죠. 다음 판은.
아, 내가 전사님은 이기겠다.
어, 야, 잠깐만. 와.
아, 안 돼!
아,
오케이.
점수 1대 0.
전설님. 아, 이겨야 한다. 빡겜, 빡겜, 빡겜.
우리 사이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전설님이 모이라 순서를 예측하긴 했지만 지금은 제가 이길 것입니다.
这样可以挡住他 们。
어!
와, 미쳤다, 에임나. 아,
아!
엉덩을 세우세요.
아!
점수 2대
엄마야.
전투 위도우메이커.
그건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오, 와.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저격수야.
자,
내게 맡겨.
이제 각이다.
아!
난사 없이 할까요, 그냥? 우영님? 난사 없이 할까요?
네네네.
네.
아, 훅샷 못하는데?
훅샷 할 필요가 있나, 근데?
저격수야.
아,
야야야야.
내게 맡겨. 남은 시간 30초.
와!
2대
아,
어?
아니, 이건 사기 아니야? 왜 다 이것만 나?
이제 한번 다시 보여드리자면은요, 절대로 사기가 아닙니다. 왜냐고요? 다 가능하거든요. 이거 영상 올려드릴게요, 그냥.
제 방벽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쓰는 법을 아, 졌다, 이건.
점수 3대 1.
아, 바스? 제가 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바스티온. 전투 시작.
전설님 이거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아, 어.
와, 아파. 우영님이 질 것 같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틀린다면 내가 지는 건데. 오야, 아파. 헤드가 이렇게 안 맞아? 아. 안녕하세요. 아, 이건 또 왜 안 맞아?
니들 그 꼼짝하겠어? 내가 지금 전차를 몰고 와서 니놈들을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
아!
잡았다.
점수 4대 1.
라인?
전투 라인하르트.
다 내가 못하는 것만 나와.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혹시 그런 일 있을 수도 있어요. 돌진이 맞아가지고 제가 한 번에 죽는 거예요. 아. 아.
어.
아. 아, 잠만, 내가 이거 지는데 그러면? 아, 잠만. 와! 혹시 그런 일 있을 수도 있어요. 돌진이 맞아가지고 제가 한 번에 죽는 거예요. 아, 잠만. 와!
점수 4대 2.
아싸.
전투
겐지?
전투 시작.
아, 이것도 지면은 진짜 딜러라는 이름을 버려야 해, 나는.
아, 잠만. 왜, 손아, 왜, 손아, 왜 튕겨내기를 쓰니? 아니, 튕겨내기 쓸 때 왜 공격을 하니? 잠만. 하, 진짜 왜. 안 돼, 안 돼, 지면 안 돼. 이번에도 지면 안 된다고. 하, 진짜 왜, 이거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진짜. 한 번!
예!
와!
4대 3. 전투 맥크리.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말이 없어졌는데?
아, 진짜. 와!
4대 4. 전투 하락.
나 이거 못하는데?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침착해라, 아직 진 건 아니야.
아, 잠깐만.
제발 좀 맞으세요. 죽으세요, 제발. 와!
승리.
<laughs>
최고의 플레이.
와, 다리 힘 빠졌다.